눈에 수를 놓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화성 펜을 준비하시고요. 눈이 될 지점에 이렇게 점을 찍어줍니다. 기화성 펜은 공기 중에 사라지기 때문에 실패를 하셨다면 요 옆에 다시 찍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저는 요 지점에 수를 놓도록 해볼게요. 미리 골라놓은 수실을 가지고 자, 요렇게 넣어줍니다. 요 부분이 어, 비계 기초를 잡을 때 어, 귀 쪽 부분이거든요. 여기다가 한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아까 찍어둔 점에 나오도록 합니다. 자, 이렇게 놓은 다음에 바늘에 실을 네 번 감도록 할게요. 그리고 실을 당겨줍니다. 이런 모양이 나와요. 그럼 다시 실이 나왔던 부분으로 다시 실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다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. 한쪽 눈이 완성되었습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네 번 감아줄게요. 눈동자를 더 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감는 횟수를 추가하면 됩니다. 자, 다시 똑같은 부위에 넣은 다음 귀 부분으로 나올게요. 이렇게 수를 놓았어요. 그리고 다시 귀로 들어가 처음에 실을 넣었던 부위까지 되돌아옵니다. 마무리할게요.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